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남미 베네수엘라 바로 아래에 있는 콜롬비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롬비아 하면 지금까지 이제 타임지를 저도 20년 이상 읽어왔지만 뭐 마약 카르텔 주로 그런 기사가 많았잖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난민, refugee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The Risk Report라는 기사에서 가져왔는데요. 바로 이제 콜롬비아의 election 선거 이야기가 되겠네요. 자, 이러한 난민 문제, 그다음에 마약 카르텔 문제, 또 나라의 치안 문제 이런 걸 해결하는 것은 결국은 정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정치가 중요하겠죠. The Colombia election show stay power of populism. 자, 원래 populism 하면 popular가 원래 인기 있는 것이니까 ism이니까 뭐 인기 영합주 뭐 이 정도의 의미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인기가 있는 그런 뭐 좌파의 뜻도 있지만 국민들이 어떤 인기 있는 어떤 그 인기에 영합하는 정책을 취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서민 친서민 정책을 취해서 쉽게 말하면 돈을 막 쏟아붓는 그런 사람들을 이제 populism 또는 populist라고 하는데, 자, 거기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콜롬비아 대선 결과가 되겠는데 지금 1차 40, 50.44로 구스타보 페트로라는 62세 먹은 좌파입니다. 좌파 연합의 역사적 조약 당에서 됐고요. 이제 그 대안으로 로돌포 에르난데스 77세, 마치 이제 남미의 트럼프라고 하는 populist 기업인 출신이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콜롬비아 선거관리위원회 자료인데요. 그래서 47.31, 거의 박빙이죠. 박빙으로 이제 페트로가 이겼다는 거예요. 자, 이분도 한 세 번이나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It's a good time to be a populist. 그러니까 populist 인기 영합주자가 되기에는 참 좋은 타임이라는 거예요. Just ask Colombian. 자, 콜롬비아 사람들에게 물어보라는 거죠. Who on May 29, 5월 29일 날 for the country presidential election, 대통령 선거에서 voted through two political outsider. 두 명의 정치적인 아웃사이더였는데 이분들을 이제 투표를 했는데 to the second round for the first time in 20 years. 20년 만에 지금 결선 투표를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1차 40대 28, 2차 때 50대 47 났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분이 누구냐? 콜롬비아 수도 보고타 시내에 지금 에르난데스의 대형 선거 포스터가 걸려 있죠. 방금 말한 것처럼 이분은 이제 그 북동부 도시에 있는 부카라망가의 시장을 했다는 것입니다. 2016년에서 2019년을 지낸 것 이외에는 정치 경험이 없어요. 그러니까 건설 기업인 출신이야. 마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떠올리는 면이 있죠. 그래서 이분은 이제 토론을 기피하는 성향이 있다는 거. 트럼프도 그랬잖아요. 그리고 소셜미디어에 그 틱톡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선거 전략. 그 다음에 격정적인 언행.
그 다음에 포퓰리스트적인 면모 등 많은 측면에서 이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을 떠올리게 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분이 가장 우선 정책을 내놓은 것은 부패 척결, 그렇죠? 그리고 이제 기성 정치권의 부패에 신물이 난 유권자들을 끌어당기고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populist가 되겠죠. 국민들의 인기 전략에 맞추는 그런 전략가. 45년도에 담배 공장과 농장 등을 경영한 부모의 사형제 중 장남으로 태어났고요. 대학에서 공학을 전공한 뒤 건설업에 뛰어들어서 건설사를 운영했고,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은행보다 훨씬 싼 금리로 돈을 빌려주는 대부업을 하기도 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populist가 되겠죠. 국민들의 편의에 맞게 어떤 정책을 했다는 거. 그리고 이제 2016년 한 인터뷰에서 자신이 히틀러의 추종자라고 말해서 논란을 일으켰다는 것이 있고요. 또 2018년에는 이제 시의원과의 토론하던 중 흥분해서 상대방의 뺨을 때렸고, 또 2019년 라디오 인터뷰에서는 베네수엘라 이주민들을 두고 아기 만드는 기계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죠. 말을 함부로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빈곤층을 위한 주택 2만 채를 짓겠다고 공약했으나 단 한 채도 짓지 않은 것도 논란거리가 된다. 뭐 아무튼 이런 그 분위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우파의 아웃사이더인 정치인에 불과했던 이 에르난데스 후보가 이제 막판에 급부상하면서 콜롬비아 대선 지형을 뒤흔들고 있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하나 있고, 이번에 이제 구스타보 페트로 이분이 당선됐는데 이제 결선 투표소에서 엄지손가락을 치켜들고 있다. 연합뉴스에서 지금 가져온 자료인데, 자, 콜롬비아는 어떤 나라냐면 빈곤선 이하 인구 비율이 2022년 기준 42%, 그러니까 굉장히 빈곤한 나라라는 거예요. 실업률은 평균 13.6%, 전 국민의 39%가 지난해 한 달에 89달러, 약 11만 원 미만으로 생활했다. 그러니까 전 국민의 한 40%가 지금 11만 원으로 생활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불법 무장단체가 시골을 장악해 치안이 좀 악화되어 있고, 아까 말했듯이 이제 코카인, 마약 생산량이 기록적으로 증가해 마약 관련 강력 범죄가 늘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콜롬비아 전역에서 이제 바꿔야 한다는 여론이 어느 때보다 강했던 이유다. 이 사람은 이제 부자 증세, 부자 돈을 뺏어다가 무상으로 대학 교육, 이게 공짜로 대학 교육도 하겠다는 거. 이게 이제 전형적인 좌파의 정책이잖아요. 연금 개혁, 그다음에 석유 석탄 산업 축소 등을 약속했다는 것이고, 유권자들의 열망을 파고들었다. 특히 수십 년간 좌파 반군과 잔혹한 내전을 치른 콜롬비아 정부의 반군 출신 정치인으로 대통령이 올랐다는 것 자체가 큰 상징성을 갖는다라고 뉴욕타임스가 분석했다. 이분은요, 80년대 무장 반군 세력인 M19에 몸담았던 좌파 게릴라 출신이라고 합니다.
대선 도전을 세 번 했네요. 2010년, 2018년 세 번째고요. 중남미 대륙에서 가장 보수적인 국가에서 광범위한 국민 불만이 이런 판세를 바꿔놓은 놀라운 예라고 평가했다. 그러니까 이제 분위기 아시겠죠? 일종의 이제 정권을 바꾸려고 하는 국민의 어떤 그 성원에 이번에 대통령이 되었다. 이분은 또한 4년간 콜롬비아 국민이 원하는 진정한 변화를 가져와야 하는 아주 쉽지 않은 임무를 앞두게 됐고요. 중남미 싱크탱크 와싱턴 사무소의 콜롬비아 전문가인 아담 아식삭스란 분은 이 페트로의 지지자들은 변화에 대한 매우 큰 희망을 갖고 있고 취임 후 당장 상황이 바뀌지 않으면 금방 실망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지금 남미가 지금 붉은색으로 바뀌고 있어요. 그렇죠? 멕시코부터 온두라스, 콜롬비아, 이거 콜롬비아 있고 베네수엘라 옆에 있죠. 자, 이 콜롬비아 이야기예요. 지금 아래 페루, 볼리비아, 아르헨티나, 칠레 전부 다 어때요? 다 좌파가 되고 있어요. 앞으로 브라질 같은 경우도 지금 대선이 곧 10월 2일 날 있는데 여기도 타임즈에 다뤄드렸듯이 룰라가 지금 정권을 잡게 되면 여기까지 이제 좌파 빨간색이 다 되는 거죠. 그래서 중남미에 지금 결성되고 있는 역대급 pink tide라고 해가지고 Pink tide, 붉은색 물결이 지금 일고 있다. 그래서 좌파의 그런 집권 중인 국가가 많다, 많아지고 있다. 앞으로 브라질도 곧 좌파가 될 것 같죠. 룰라가 확실히 되고 있으니까. 자, in a nation that has never elected a leftist president. 좌파 대통령을 결코 선택하지 않은, 당선시키지 않은 이 국가에서 a rarity in Latin America, 라틴 아메리카에서 좀 rarity, 좀 드물다는 거예요. 그래서 leftist senator와 전 M19 게릴라 구스타보 페트로, 이분이 아까 게릴라도 했다고 했잖아요. 이분이 이제 finished first with 40%, 그러니까 40.3%로 처음으로 이제 당선이 됐다는 거죠. 투표를 얻어가지고. 자, 이분은 이제 populist인데요. Former 부카라망가 mayor. 아까 얘기했던 헤르난데스. 이분이 이제 여도 이제 인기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77세인가 겼잖아요. 그래서 이 70대 사람이란 말을 이제 septuagenarian. 자, septuagenarian. Septuagenarian. 그러니까 70가 이제 70이잖아요. 이게 70대란 사람의 뜻이에요. 이게 70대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근데 이 사람은 이제 Trump like construction magnate. 자, magnat란 말은 자석이란 뜻인데 어떤 거물, 유력자. 아주 거물이었다는 거예요. 트럼프처럼. 건축을 통해서 자수성가한 대표적인 사람이었는데 이분이 이제 70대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septuagenarian, 예, septuagenarian, narian 강세가 있어요. 그래서 70대의 이런 거물이었는데 이 사람이 ran as an independent, 독립적으로 지금 run, 출마를 했다는 거예요. 자, run이 달리다 뜻이 아니고 출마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campaign mostly on TikTok. 아까 그랬죠. 틱톡으로 캠페인 운동, 선거 운동을 했고 이분이 이제 came in second, 두 번째로 28.2%의 그 투표율을 얻었다.
그러면서 edge out이죠. Edge out, edge out이란 말은 이제 근소한 차이로 이제 이겼다는 거죠. The centrist former Medellin mayor and elite favorite Federico Gutierrez. 그러니까 더 이제 이 사람이 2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소한 차이로 뭐 3위를 이겼다. 뭐 이런 뜻이 되겠네요. 자, the latest poll, 최근 여론조사는요, have 이 헤르난데스를 narrowly, 간신히 이겼다는 거예요. 리드했다는 거죠. But 그러나 Petro victory in the June 19. 그래서 6월 19일 날 이런 페트로의 승리는 within the margin of error. 그래서 error, 어떤 에러의 그런 그 마진, 틈 안에서 그러니까 간신히 이겼다는 거예요, 지금. 자, whereas는 이제 접속사가 되겠죠. 반면에 이런 뜻이니까. 페트로는 has had a long political career. 아까 3선이나 도전을 했잖아요. Member of Congress, 국회의원으로서 지금 정치적 경력이 오래되어 왔죠. 그런 반면 이번에 이제 붙었던 보고타 출신의 시장이었으며 세 번의 대통령 후보자였다는 것이고, 반면 이제 헤르난데스는 unknown, 아주 알려져 있지 않은 quantity, 양을 갖고 있었다. 그러니까 알려지지 않은 사람이었다는 거죠. He has refused, 그는 거부되었습니다. 뭘? To participate in presidential debate, debate도 참여하는 걸 거부했고, has never been the subject, 대상자가 되지 않았다. 어떤 대상자? Much public scrutiny. 그러니까 대중이 이제 scrutiny 조사하는 거죠. 그런 조사하는 대상이 되어보지도 않았다. 그러니까 알려지지 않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검증받지 않은 사람이었다. 그러면서 meaning that, 뭐 그것은 뭘 의미하냐면 voter, 그러니까 투표자들, 유권자들이 haven't been exposed. 이게 유권자들이 그의 그 liability, 그의 책임에 이제 노출되지 않았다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페트로 후보와 프란시스 마르케스 부통령 이 두 분이 이제 짝을 지어서 대통령, 부통령으로 러닝메이트로 나왔다. 그래서 환호하고 있는 장면이네요. 그러니까 이제 책임이 노출되지 않았다는 것은 뭐 빚이 없다는 거예요. 정치적인 빚이. 그래서 including a corruption investigation. 그래서 부정부패를 척결한다고 조사하겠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정치적인 신인이다 보니까 이 사람이 나온다면 부정부패를 조사하는데 뭐 꺼리낌이 없다는 것이죠. 빚이 없으니까. 그리고 assault 또한 공격, 어떤 공격? That get him suspended from his mayoral post죠. 그의 이제 시장의 자리로부터 이제 그가 이제 suspended, 멈췄다는 거잖아요. 걸었다는 것이니까 멈추게 했던 그런 어떤 공격들 이런 것으로부터 좀 자유롭다는 거예요. 빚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a record of controversial statement. 그러니까 논쟁적인 어떤 언급들, 기록적인 논쟁적인 어떤 언급들 이런 것으로부터 좀 공격으로부터 좀 자유롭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moreover, 더군다나 in recent day, 최근에 he has reaped, reap은 거둬들였다는 거죠. endorsement는 승인이 되겠죠. 승인.
From the ruling class. 자, 집권 클래스, 집권층으로부터 어떤 승인을 얻었는데, 또 비즈니스 엘리트들과 이제 집권층으로부터 승인을 얻었다는 것이고, 그 승인, which 그 승인은 could dull his anti-establishment shine. Shine은 빛이니까 반체제죠. 반체제의 정부죠. 반정부 그런 빛을 dull하게 했다. Dull이란 말은 이제 흐려지게 하다, 무뎌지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반체제의 정부의 빛을 좀 퇴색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whoever win, 누가 이기든 간에 two things, 두 가지 일들은 certain, 확실하다. 다음 대통령은 represent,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Significant departure. 그러니까 중요한 출발. 뭐로부터? 최근에 콜롬비아 history, 역사적 역사와 그리고 rebuke, 비난이죠. 어떤 비난? Politics, 정치, as usual. 늘 있는 어떤 정치의 어떤 비난과 콜롬비아 역사로부터 어떤 중요한 출발점을 보여줘야 되겠죠. 그렇지만 lacking congressional majority. 그런데 국회적으로 보면 다수당이 부족해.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다수당이 부족하다 보니까 be bound by, 또 뭐에 이제 얽매여 있어? High inflation. 지금 고인플레이션, 물가가 높아졌잖아요. 이런 것들로 지금 발목이 잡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fiscal constraint, constraint는 제약인데 fiscal이니까 회계연도, 그러니까 회계연도의 제약, 그러니까 돈을 쓰고 싶어도 어떤 돈이 묶여 있다는 거죠. 회계가 끝나야 돈을 쓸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재정적 어떤 제약이라든지 고인플레이션이 묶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struggle to, 몸부림치고 있다는 거예요. Deliver, 전달하다, 뭘 해결하다, solution을 for the problem Colombian will have elected him to fix. 그래서 콜롬비아가 그 국민들이 그를 이제 fix, 이렇게 수정하려고 뽑았잖아요. 이런 문제점을. 그런 문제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몸부림칠 것이다. Change is easier said than done. 아주 멋있는 표현이죠. 변화란 것은 행하는 것보다 말이 쉽다. 그러니까 변화란 것은 말보다 더 쉽다는 거죠. 그러니까 행하는 게 얼마나, 변화라는 것이 얼마나 어렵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오늘은 그래서 콜롬비아의 좌파의 새로운 지도자가 되면서 콜롬비아의 그런 국민들이 지금 원하는 것들, 이런 부정부패 해소, 그다음에 의회의 그런 부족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런 고인플레이션, 그다음에 재정적 그런 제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잘 풀어나갈 것인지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